그러니까 왜? 아니 이 양반들이 영블러드요? 어제 26일. 어제 새벽에 나왔을 거야 아마. 오늘이요? 오늘 알게 됐다고요? 그럴 수 있지 뭐. 그럴 수 있죠. 바쁘게 살다 보면은 모를 수도 있지.
Bonjour.
Hey.
도라에몽? 글쎄요. 도라에몽은 어떤 게임 해야 돼 하려면은? 모르겠어. 난 도라에몽 모르겠어요. 안 해봐서. 그러네. 왜 한 글자가 왜 사라질까요? <laughs> 뭐라서 유튜브? 유튜브? 왜 사라지는지는 모르겠네요. 예, 채팅창의 오류 같은데 왜 사라지는지는 저도 알 수가 없네요. 예. 뭐 개발자 알겠죠 그거는. 근데 가끔씩 사라지기도 해요. 근데 제가 대충 알아보니까 대충 알아보면 되는 거지 뭐. 안 나와도 걱정하지 마요. 근데 이 게임이 지금 이렇게 이렇잖아. 근데 만약에 이 게임을 co-op이 아니고 혼자 했다고 생각을 해봐. AI가 멍청하면은 진짜 대박 스트레스 받겠다.
Whew. Air's a little stale.
나는 진짜 강철님이랑 co-op에서 다행이라 생각해요 진짜.
Yeah, just like your face, Soph.
강철님 없었으면 나 혼자 했을 거 아니야. 개고생하면서. 강철님도 지금 저랑 같은 생각하는 건가요 지금? 보통 AI가 그렇게 똑똑하지는 않을 거란 말이야. 빨리빨리 와야 되는데 막 늦게 오거나 아예 안 오거나 막 이럴 거란 말이야. 아니면 오다 죽던가. 그렇죠. 바5가 잘 만든 게임이에요 진짜. 그 게임도 하면서도 진짜 AI 욕 많이 했는데 생각해보면은 진짜 잘 만든 게임이야.
바이오하자드요? 다음에 뭐 같이 co-op 하실 분 계신가요? 갖고 계신 분 계신가? 같이 할 사람 있으면 같이 하죠. 하루 만에 깰 수 있으니까 그 게임은. 갖고 계신 분 있으면은 나중에 같이 할 사람 있으면 같이 합시다. 6도 같이 할 수 있고. 저는 바하 시리즈는 다 갖고 있으니까. 자, 여기가 문제인데 여기를 이제 안 걸리고 가야 돼. 자, 조금 집중할게요 이제. 자, 여기를. 뭐야? 걸렸어? 왜 걸렸어? 걸리면 안 돼, 걸리면 안 돼, 걸리면 안 돼. 걸리면 죽어. 우리 천멸이야. 아까도 여기서 한 두 번 죽었죠? 두 번, 세 번 죽었을 거야. 아, 한 번에 갈 수 있어 저기를? 여기서? 오케이. 그 다음에 이쪽으로. 반란이 진압되면은 게임이 더 이상 안 나오잖아요. 진압되면 안 되지. 아씨 뭐야. 아, 끄면 돼, 끄면 돼, 끄면 돼. 전등 끄면 돼. 아, 전등 때문에 걸린 거야 지금? 전등 끄면 돼요 그냥. 손전등 끄면 되고. 자, 여기서부터가 문제인데.
Listen to me, girls. There's a top Nazi engineer close to you.
저 위에 적 있어요.
Take him out as quick as you can.
자, 안 걸리고 지나갈 수 있는 방법을 생각해봐야 돼. 아니면 안 되면 싸워. 해보고 안 되면. 저기 저거 저거. 저 위에도 위층에 저기 있지. 요거 제거해야 되나 이거? 제거할 거임? 제거해요 그냥. 걸릴 것 같은데?
어딨어? 아, 큰일났네. 내 아래쪽에 개 있죠? 일어나, 그냥 일어나요. 일어나, 일어나, 그냥 일어나. 한번 써, 그냥. 한번 써. 괜찮아, 괜찮아. 내려가면 나 개한테 자폭 걸려가지고 죽어, 나도. 그러면은 어차피 하나 써야 되는데 뭐. 올라갔죠? 오케이. 한 칸 더 못 올라가나? 이쪽에서 올라가 보자. 안돼, 안돼.
I'm down for the count, sis! Can you give me a hand?
아, 난리 났네 또. 뒤로, 뒤로, 뒤로. 하나씩, 하나씩 제거, 하나씩 제거. 아, 위에도 있는데 지금.
You can do this, dude! I know.
아, shit. 아, 박치기. 아, 이거 뭐야. 아이씨. 환장하겠네 진짜.
Keep it up. Show those Nazis who's the boss.
이게 뭔지 모르겠네.
You're fighting like a champ.
Thank you, Soph.
아, 너무 아파.
You got it.
아유 씨. 아, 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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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.
제기라. 저거 깨 하나 부셔야 되는데 저거. 야, 씨, 한 대 맞으니.
Thank you.
아, 미치겠네. 한 대 맞으면 이렇게 돼. <laughs> 참나. 아유, 씨. 더럽게 아프네, 진짜. 저거, 이거는 숨어서 지나갈 수 있는 게 그 수준이 아니네. 이게 사거리가 멀면은 저게 안 맞아요. 가까이 가서 때려야 돼. 가까이 가서 때리니까 저 터지더라고. 저거는. 사거리가 멀면은 딜이 안 들어가더라고. 아, 그럼 그거네. 아까 거기까지는 숨어서 가고 거기서부터 애들 하나씩 한 마리씩 정리해야 되는 거네. 거기까지 숨어서 일단 가고. 자, 자, 거기까지는 이제 숨어서 가고 그 다음부터가 문제야. 죽어, 죽어, 죽어. 이것도 난이도가 보통이래 이게.
이제 여기서부터가 문제인데 개가 몇 마리였죠? 한 3마리 4마리 되는 것 같은데 보니까 목숨 하나밖에 없네. 위쪽에 다 정리하면 목숨 한 마리 더 생길 것 같고. 미치겠네. 여기 위에 왜 한 마리 더 있었는데 왜 없냐? 저기 있다. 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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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. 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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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. 거기 있어, 거기 있어, 거기 있어.
Keep it up, sis. You're a goddamn champ.
아, 총알 너무 많이 쓴다.
야, 아우 진짜. <laughs> 이게 뭐야. 아, 야, 이거 어떻게 했냐 이거. 난이도 못 낮춰요 이거? 난이도 못 낮추나 이거 난이도? 애들이 죽을 생각을 안 하는데? 그냥 낮춰요 그냥. <laughs> 야, 이거 1회차로 보통을 깰 수가 없는 난이도야 이거. <laughs> 진짜 미치겠다. 일단 한 대 맞으면 그냥 죽어, 그냥 누워요 그냥 일단. <laughs> 미치겠다 진짜. 와, 서브도 많이 돌아야 되는데 제가 볼 때는 다회차를 다분히 생각하고 만든 난이도가 아닌가. 다회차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이 게임이? 쉬움부터 시작해서 뭐 보통 하고 그 다음에 어려움 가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하나씩 하나씩 처음부터 올라가는 거지. 계속 돌면서 한 번에 갈 수 없는 거네 그냥. 그러니까 보니까 갑시다. 설정을 어떻게 봐야 돼? 어디 가서 봐야 돼? 게임 플레이? 옵션에 게임 플레이? 보통인데? <laughs> 보통인데 그래도? 보통이에요. <laughs> 어? 방을 아예 새로 파야 되는 거 아니야 또? 근데 방 새로 파면은 여길로 올 수 있어요? 챕터 여길로 올 수 있나? 방을 안 만들어 봐가지고 모르겠네. 내가 바꿀 수 없는 거구나. 경험이 많은 게이머를 위한 보통 난이도래. 그러니까 경험이 많아야 되는 거야. 바뀐 거 맞아 근데 이거? 무슨 닌자도 아니고, 어? 닌자들도 아니고 벽 타고 당겨. 숨어가지고. 완전 닌자야. 뭐야 이게.
Hey! Bleib sofort stehen!
아니 이게 숨어가지고 당겨. 일단 자폭하는 개 두 마리 처리했어.
조심해요. 아래 간다이. 간다니까. <laughs> 아이씨. 야, 이거 안 바뀌었는데 데미지? 데미지랑 애들 몸빵?
Fuck yeah, Jess, you're slaying him. Oh!
<laughs> 뭐야. 아, 빨리 먹고 잘라 그랬는데. 내가 볼 땐 이게 아직 보통이에요, 아직. 사망 전문 PD라니 그 말을 그렇게 해요. 탄약 먹으러 갑시다 일단. 예. 기지 가서 난이도 한번 바꿔봐요. 기지에서 바꾸는 거 아니야 또? 아, 여기 써있네. 로컬 혼자 싱글 플레이 할 때만 난이도가 바꾸는 게 적용되고 협동 모드 할 때는 난이도가 안 바뀐대요. 빌어먹을. 협동 모드 할 때는 난이도가 바꿀 수 없대. 빌어먹을. 그러니까 안 바뀌지. 협동 모드만. 이러면 안 돼. 너무 너무 죽었어 우리. 진행이 안 되는데 여기서 1시간 동안. 제가 볼 때는 서브캐를 하고 와도 안 될 것 같은데 이거. 내가 볼 때 서브캐 한다고 될 일이 아니야. 그냥 한 대 맞으면 비협동이라니. 한 대 맞으면 죽는 데미지라서.